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께 건강 솔루션을 전해드리는 TV닥터처방전 이승재입니다. 건강하게 잘 살기 위해서는 잘 먹어야겠죠. 잘 먹기 위해서는 건강한 치아가 또 중요한데요. 오늘은 치아 건강, 그 중에서도 치아 결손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치주과 전문의 김성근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치아 결손이 오늘 주제잖아요.
네.
조금 낯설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치아가 정상적인 개수보다 부족하다는 건데 정상적인 치아의 개수는 몇 개죠?
유치의 경우 20개이며 영구치의 경우 사랑니를 제외하고 28개입니다.
그렇군요. 영구치의 경우는 사랑니를 제외하고 28개. 알겠습니다. 대체 이 치아결손 왜 생기는 겁니까?
결손치의 경우 크게 선천적인 이유와 후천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유전, 치아 기형 등 다양한 원인에 의해 선천적으로 영구치가 결손된 경우가 있을 수 있으며 후천적으로는 충치나 치주질환 등으로 치아를 뽑게 되거나 외상으로 치아를 상실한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선천적인 경우와 후천적인 경우로 나뉘네요. 치아결손을 그냥 놔두면 아무래도 이렇게 치아가 빠져 있으니까 보기에 좋지 않을 것 같은데요. 이거 말고도 건강에는 어떤 문제가 있을지 좀 궁금하거든요.
말씀처럼 앞니 경우에는 치아가 빠진 채로 있으면 심미적으로 보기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치아 결손 시 뒷치아가 앞으로 쓰러지거나 맞닿는 치아가 빈자리로 이동하면서 치열이 무너지고 남아있는 주변 치아에 힘이 많이 가해지면서 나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치열이 무너지면서 정상적인 양치 관리가 어려워지고 이로 인해 2차적으로 충치나 치주질환이 더 잘 생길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다수의 치아가 상실된 채로 지내게 되면 음식물을 정상적으로 씹기가 힘들어져 소화불량을 일으키거나 영양 섭취 면에서도 불리하게 됩니다.
그렇군요. 정말 다양한 문제가 생길 수 있네요. 네, 야, 이빨 몇 개 없다고 그게 뭐 대수야? 이게 아니네요.
네.
네, 그러면 더더욱 이 치아결손 좀 진단을 정확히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선천적으로 치아 결손인 경우가 아까 있다고 하셨어요.
예.
이거는 언제쯤 확인해 보는 게 좋을까요?
보통 만 6세부터 영구치로 치아 교환이 시작되는데요. 이 시기에 치아 전체 상태를 살펴볼 수 있는 엑스레이를 찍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엑스레이상 치아 결손이 확인된다면 당장은 처치가 필요하지는 않지만 정기 체크를 통해 유치에서 영구치로 교환되는 시기에 교정치료를 계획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소아청소년 시기에는 성인과 달리 결손 부분을 차치하기 위해 보철 치료나 임플란트 치료를 하기 힘들거나 제약이 많으므로 해당 부위 유치가 성인이 될 때까지 잘 유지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정기 체크를 통해서 소아청소년기에 좀 이런 걸 미리 확인해 볼 수가 있다고 하셨는데 성인의 경우 그러면 치아 결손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성인의 경우에는 치아가 결손될 경우 교정치료나 임플란트를 포함한 보철 치료를 통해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한 개에서 두 개의 치아가 상실 시는 브릿지나 임플란트 치료를 할 수 있으며 다수의 치아 상실 시에는 임플란트나 틀니 치료를 통해 회복할 수 있습니다.
치아 결손과 관련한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선생님께서 사연 잘 들어주시고요. 그에 맞는 처방 내려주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사연 들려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어머니 때문에 사연을 보냅니다. 올해 68 되시는 어머니가 치아가 몇 개 없으셔서 맛있는 음식을 마음껏 먹지도 못하고 발음도 새고 이래저래 불편을 겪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번에 어머니께 치아를 새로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 어머니는 고혈압도 있으시고요. 당뇨 수치도 조금 높은 상황입니다. 치아 결손 치료를 하는데 무리가 없을까요? 치료를 하기 전에 미리 확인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알려주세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아무래도 성인이 돼서 치아 결손이 있으면 임플란트를 많이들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렇게 좀 다른 합병증이 있다고 하면 좀 걱정이 되실 것 같은데 미리 좀 확인해야 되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임플란트는 치아 결손부를 회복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주 치료 대상인 노년층은 다양한 기저질환으로 인해 약을 복용하시는 경우가 많아 임플란트 시술 전 체크를 해야 합니다. 특히 고혈압, 뇌경색 등으로 인해 혈전용해제를 복용 중이시면 수술 시 지혈의 문제가 생길 수 있으므로 필요할 경우 내과의와 상의하에 며칠 중단해야 할 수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의 경우 조절되는 당뇨는 임플란트 수술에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조절되지 않고 당 수치가 높은 경우 치유가 되지 않거나 수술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므로 당 수치 조절 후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최근 당화혈색소 수치를 알아가시면 치료 결정에 도움이 됩니다. 만약 혈전용해제를 끊기 어려운 전신 상태거나 당뇨 수치가 높은 상태로 조절되지 않는다면 틀니 치료를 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렇군요. 이렇게 고혈압이 있으시거나 당뇨 같은 기저질환이 있으면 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밖에도 임플란트 시술을 할 때 좀 중요하게 살펴봐야 될 부분이 있을까요?
네. 중년 여성분들 같은 경우 골다공증으로 약을 먹거나 주사를 맞으시는 분이 많으신데요. 골다공증 치료제 중 특정 약물인 비스포스포네이트 계열 경우 발치나 임플란트 시술 시 뼈에 자극을 주게 되면은 드물게 턱뼈 괴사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골다공증으로 인해 약을 먹거나 주사를 맞는다면 반드시 치과 치료 시 치과의사에게 미리 알려서 체크 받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군요. 골다공증이 있으면 특히 좀 확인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서서 브릿지 치료라는 게 있다고 살짝 언급을 해주셨었거든요.
네.
이거는 또 어떤 치료법인가요?
네. 브릿지 치료는 1개에서 2개의 치아 상실 시에 주변 치아를 삭제해 연결하는 보철 치료 방법입니다. 임플란트에 비해 치료 기간이 짧고 수술에 대한 부담감이 없는 반면에 건강한 인접 치아를 깎아야 하고 치아 뿌리가 없는 부분은 상대적으로 저작력이 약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임플란트와 비교해서 좀 장단점이 있는 그런 치료 방법이네요. 그러면 틀니를 아까 생각해 볼 수도 있다고 하셨는데 이것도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네. 틀니의 경우는 앞서 브릿지와 마찬가지로 임플란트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치료 기간이 짧지만 뺐다 꼈다 하는 등 사용할 때 불편한 점이 많고 씹는 힘이 치아의 20% 수준으로 질기고 단단한 음식물들은 먹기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네, 틀니는 아무래도 좀 관리하는데 좀 번거로워하시는 모습을 좀 많이 뵈가지고 이것도 좀 장단점이 있네요.
네.
아, 요즘엔 또 어르신들 임플란트 하시는 게 보험 적용이 되죠?
네, 되는 분이 있습니다. 건강보험 혜택으로 만 65세 이상 어르신 경우 보험 임플란트를 2개까지 본인 부담금의 30% 비용으로 하실 수 있는 제도입니다. 치아가 한 개라도 남아 있어야 하고 이때 사용하는 임플란트의 타입, 지대주, 보철 종류는 정해져 있으며 뼈이식 등의 부가적인 수술은 혜택에 포함되지는 않습니다.
이번 코너는 OX 퀴즈로 긴가민가 알쏭달쏭한 건강 속설을 올바르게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선생님, 문제 내주시죠.
네, 첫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임플란트는 더운 날에 하는 게 안 좋다.
근데 아무래도 모든 좀 수술 같은 거는 더운 날에는 잘 안 하려고 했던 것 같거든요. 땀도 많이 나는 것 같고. 정답 O입니다.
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네.
정답은 X입니다.
X인가요? 네. 날씨랑 상관이 없네요.
네, 저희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더운 날 수술을 하게 되면 더 붓거나 염증이 심해진다고 생각해서 서늘해지면 치료하신다는 분들이 계신데요. 임플란트 수술과 날씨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네, 날씨와는 상관이 없군요. 정말 이게 바로 속설이었네요. 네, 다음 문제 주시죠.
네, 다음 문제입니다. 임플란트 수술 직후 빨대를 이용해 음료수나 물을 조심히 마셔야 한다.
물을 조심히 빨대를 이용해서 조심히 마셔야 된다. 왠지 맞는 것 같거든요. 정답 O 하겠습니다.
네, 대부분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네.
정답은 X입니다.
X군요. 그럼 뭐가 잘못된 거죠?
빨대를 이용할 경우에는 빠는 힘에 의해서 구강 내 음압이 형성돼 수술 부위에 출혈이 생길 수 있으므로 가급적이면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아, 이렇게 빨아들이는 힘 때문에 출혈이 생길 수 있는 거군요.
네.
아, 알겠습니다. 자, 이거 꼭 기억해 두셔야 될 것 같네요. 다음 문제 주시죠.
네, 세 번째 문제입니다.
치아 결손을 장기간 방치하면 턱관절 장애가 올 수 있다.
근데 다른 뭐 팔이나 이런 데도 어디가 다쳐서 거기를 이렇게 고정해서 못 쓰게 되면 보조해주는 데가 아프기도 하거든요. 결리거나. 이빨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정답 O 하겠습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정답은 O입니다.
드디어.
네.
<laughs> 네.
특히 어금니가 다수 없는 상태로 오래되면 턱관절에 무리가 가게 되고 턱관절 장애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자동차에서 바퀴 하나를 빼고 달린다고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TV닥터처방전 벌써 마칠 시간이 다 됐습니다. 선생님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치과를 생각하면 무서운 소리와 통증이 제일 먼저 생각납니다. 이런 이유로 치과 가기를 꺼려하고 병을 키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치아 질환의 특성상 참다 참다 내원할 경우 더 힘든 치료를 오래 받게 되거나 치아를 상실할 경우가 많게 됩니다. 이로 인해 더 많은 시간과 비용을 지불하게 됩니다. 최소 6개월에서 1년마다 정기적으로 치과에 내원하셔서 체크 받으시면 크게 힘든 것 없이 치아를 잘 관리 받으실 수 있습니다. 불편한 것이 없더라도 가까운 치과에 내원하셔서 꼭 점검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다음 주에도 유익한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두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TV닥터처방전 다음 주에 만나요.
0 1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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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
0과 1의 힘을 합쳐 자율주행. 미래를 움직입니다. 현대모비스.